어, 안녕하세요. 네, 닌텐도 친척 중에서 가장 닌텐도를 잘하는 어린이들. 자, 오늘은 원더를 해볼 건데, 오, 나, 안 돼. 물고기가 가라앉아가지고 죽는다. 오, 잘 됐다. 잘 됐어. 아, 아니네. 가라앉다가 또 내려, 저거 되네. 아, 너까지 또, 하샤! 여기엔 없나? 없네. 엄마, 안녕. 아, 민나 열지 마!
아니, 안 열어.
열었는데? 이상하다.
아니야, 여기, 여기, 아, 우리, 우리 집 못 가잖아.
아, 빨리, 빨리 두 번째 거 닫아. 두 번째 거 닫아. 두 번째 거 닫아.
못 가지.
응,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엄마다. 빨리 가자, 민서야, 그냥. 빨리. 자, 가자. 아, 빨리 가자, 해야지.
왜 여기?
너를 먹어주마. 너, 너 위에 있는 것도 먹어주마. 나이. 오케이, 됐어. 앞으로 여덟 마리, 앞으로 일곱 마리. 오, 다 죽었어. 넌 안 해? 야, 이 돼지 꿀꿀이들아. 빨리 비켜줄래? 어, 마지막 한 마리 돼지 꿀꿀이 남았다. 마지막 한 마리. 어, 가자. Oh yeah. Hurry up. You're gonna get late. 오케이, 자. 골룸 체험을 끝냈습니다. 자, 이제 열네 개가 됐죠? 열네 개. 열네 개. 열네 개 됐네요, 저.
배지 챌린지 프로, 프로트 스핀. 이거 그만뒀었나? 아, 이렇게. 그렇다면? 아, 이렇게. 아, 여기가 어려워서 그만뒀었지? 여기. 어우, 아, 민서도 안 할 거야? 못한다. 그럼. 아, 빨리 좀 몰라. 난 민서 싫어. 난 민서 싫어. 뚱. 민서야, 빨리 꿈 결정해줘. 할래? 안 할래? 너 안 할 거야? 응, 알겠어. 하고 싶으면 봐. 오케이. 자, 자, 그럼 저 혼자 하겠습니다. 휴. 레이스 한번 해볼게요. 동물을 통과하라고 고충 레이스. 할 수 있을까? 자, 아, 어려워. 아니, 어떻게 저기까지 가, 저기, 저기 아래로 갈 수 있는 거야? 아니, 나니.
저도 가보도록 하죠. 소년 바다 썰매에 나온다. 모두 점프 잘하고 있지? 그래. 나도 점프 한번 잘해볼게. 그래서 이렇게 되네. 아, 너무나 빨리 갈 거야, 곤충이야. 아, 너무나 빨리 가야 되지. 아, 또 죽었네요. 이제 안 할게요. 음, 어떡하니. 아, 아니, 나 안 해. 나 이거. 뭘 해야 되지? 마그마는 쇼핑에서 쌀까? 응? 아, 그럼 전 코인을 더 모으러 갈게요. 코인. 난 코인 많이 모으러 가요. 여기로 일단 인도 가지고 여기 표, 여기 토관바위 평원으로 가가지고 코인을 많이 모아야 돼요. 일 단계로 가도록 하죠. Welcome to 플라워 왕국 시작을 화원. 오케이, 올라가자. 뿅. 음, 음. 잠깐만, 마리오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로, 마리오.
It's me!
It's me! 난 마리오야!
Here we go!
It's go time. Welcome to 플라워 왕국. 시작을 화원. 지금부터 진짜 시작합니다.
무서우니까 들어갈 거야. 오, 오! 뭐야, 방금. 뭔가 뿌, 어, 물을 뿌렸나봐. 뭐야, 물을 뿌렸어? 아, 물을 뿌린다, 물. 물, 물 뿌릴 수가 있어. 물을 뿌릴 수가 있어. 아, 요시 아니구나. 물 좀 뱉자. 물 뱉어, 뱉어. 그렇지. 플라워 코인 많이 모아야 되는데. 야호? 야호가 무슨, 무슨 야호? 와, 저기는 얼떨면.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네. 아, 몰라. 그냥 가. 오케이. 어, 여기, 여기 많다. 아주 많다. 그렇지. 코인 좀 모으자. 오케이. 코인 많이 모으기. 여기 또 있다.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는 거, 오는 거 맞아요. 여기 코인. 띵. 자, 여기도 코인 내려주세요. 맛있게 먹어줘요. 그 다음 가요. 난 물만 준 것 뿐인데. 자, 이제. 어, 다시 왔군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그게 그냥 뭐. 오! 무지개가 피었어. 무지개. 오, 방금 무지개 피었어요. 방금 무지개 피었다. 노래하고 춤추는 뻐끔 댕지. 코로 칠 수 있겠지? 뻐끔 플라워? 할 수 있겠지? 여기선 파이어 나올 텐데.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이 캐릭터. 안 돼! 나의 플라워 내놔. 나의 플라워. 오케이. 여기 들어가가지고 어쨌든 볼일 봅시다. 뭐가 있을 텐데, 뭔가. 어? 오케이, 파이어. 파이어, 다행이야. 백. 십 코인 있었네. 여기 들어가봐. 어디? 어디야? 어? 위에 통관이 있었네, 위에. 아! 갈 수 있는 거라니까. 언제까지 말해줘야 돼. 여기 있는데, 너 말하는 것도 이상하긴 이상한데? 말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 노래하는 녀석들 다 없애주마! 없애주마. 없앴어. 오케이, 마지막 한 개 모았다. 앞에 누가 있으면 내가 불꽃으로 없애주마.
노란한 녀석들이었네.
오. 어? 마리오님이시네? 왜 또 다시 왔지? 아, 그냥 볼일 보러 왔다. 또, 바이바이. 둘루가 뭘, 뭐예요, 여러분? 둘루가 뭘까요? 둘루. 마리오 방금 둘루라고 말한 건 뭐야? 에이, 그냥 말하는 거지. 자, 그럼 언덕을 누비는 주랭랑지들. 다시, 이거 다시 하는 거죠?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안 돼! 진짜 저, 저 녀석. 오케이! 여기선 코끼리가 필요하나 봐요. 그래, 저거 날려버려야지. 이렇게 주면 이렇게 되네. 오, 이, 이런 방법이? 어? 바, 방금 뭐 깨어났는데?
뭔가 깨어난 것 같은데. 아, 아 그냥 꽃이구나. 뭔가가 있을 거. 어? 이게 뭐야. 뭔가가 있긴 있었네. 아, 또 버섯? 마리오는 버섯에 질색. 나 별 먹으면 이거. 왜 안 내렸어요? 코스 선택. 어, 마지막 한 군데는 어딜 갈까요? 음, 어디 보자. 음, 어디로 가볼까요, 우리? 여기로 가자. 엉금엉금 스케이트. 여기 왔네요. 자, 요시 바꿔, 요시. 요시. 이건 안 좋은, 이건, 이건 안 좋은. 튀어나오는 롤러스케이트 엉금, 엉금. 음, 음. 어, 콧물. 잠깐만요. 아, 됐습니다.
아야, 그냥 어땠죠? 어, 저거 당기면 뭔가 나오네. 나 파이어 그만 줘. 파이어 얻기 싫어요. 파이어는 싫어. 파이어 싫어. 이거, 이거 당겨보자. 당겨, 당겨. 이거 당겨. 난 좀 가야겠다. 아, 동전만 주네요? 어이? 어이? 어? 나이스. 음, 한 개 한 개 얻었다. 백 개의 코인을 모았습니다. 자, 이제 원더시드 한 개 살 수 있게 됐죠? 우후! 엄청 많아. 오, 쳤더니 이거 나왔네. 이거는 잡아 빼고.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응. 와, 여기 있다. 쭉쭉 이어, 쭉쭉 가. 넌 안 돼, 거기 가. 쭉쭉 가고 있잖아. 아, 어디가 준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어떻게 해, 저걸. 아, 저거 땅, 당겨가지고 먹으면 안 되겠다. 다시 팔십육 개, 아, 구십육. 안 했습니다. 안 땡겨. 그냥 안 땡겨. 땅은 필요 없어. 십 코인만 또 모으면 되죠? 십 코인 어딨니? 어? 야, 엉거멍감! 너 필요해. 난 엉거멍감 사냥꾼이라고 해. 어이, 안 돼! 너가 필요해, 이번엔. 너와, 너, 너와, 너와, 너와. 오케이. 다시 먹어주기. 오케이, very good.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안 오네. 얘 몰라, 그냥 가자. 저 그냥 가도록 하죠. 자, 아우, 원더풀. 원더풀이 아니라 원더 게임. 안녕. 우후, 코스 클리어. 자, 백 개 모았나? 백 개? 어, 아직 백 개를 못 모았네요. 자, 네 개만 모으면 돼요, 우리 네 개만. 한번 몇 개 더 모아봐요. 몇 개 더 모아야 돼, 우리? 헉! 여기 코인 막 짤랑짤랑 있다! 코인 짤랑짤랑! 코인 짤랑짤랑 몰래 보너스 스스허. 음. 우후. 모았어, 모았어. 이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끊도록 하죠. 안녕.